누가 라면 먹을 사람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제품은 토하토에서 나온 포켓몬 스낵이라는 제품입니다. 자, 뭐 일본말로 써있는데 국내 것도 들어가 있고요. 포켓몬 스티커를 얻을 수 있는데 한 장의 스티커가 들어있답니다. 뭐 포켓몬 카드가 아니고요. 그냥 스티커 제품인 것 같고 바삭바삭 달콤하다고 되어 있습니다. 스티커 리스트는 아, 피카츄, 개골린자 뭐 등등이 들어있는데 기존의 그 포켓몬 카드랑은 다른 느낌이고요. 어, 이렇게 이런 데다가 이제 갖다 붙이라는 뭐 얘기구나. 닌텐도에다 붙이든지 하라고 되어 있고요. 총 사십사 종의 어, 포켓몬 카드가 들어가 있는 제품 되겠습니다. 자, 포켓몬 스낵 화이트 초콜릿 향 어, 제품이고요. 과자 이십삼 그램에 백이십오 킬로칼로리 어, 제품이고요. 뭐 옥수수 가루로 만든 제품이고 초코사이버에서 수입하는 제품 되겠습니다. 영양성분은 이십삼 그램 중에 어, 당류가 십사 그램이야. 자, 아까 반 이상이 초콜릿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반 이상이 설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보통 젤리 같은 제품도 그런데 과자도 이런 거는 가끔 있더라고요. 자, 뭐 나트륨은 뭐 얼마 안 돼 있고 그런 제품인데 가격은 어, 저기 어디야, 수입상가 뭐 그런 데 가셔서 천 원 조금 넘는 가격에 구입한 제품 되겠습니다. 자, 어디 누르는 데가 있는데 여기 뜯어서 이렇게 눌러주시면 자, 나오고요. 자, 안에 과자는 뭐 상당히 작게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네가 잡아라. <laughs> 자, 뜯어서 볼까요? 자, 아, 포켓몬 캐릭터 같은 얼굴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과자고요. 냄새는 잠깐 좀 바나나 향, 아, 그거 나는데요. 자, 이렇게 되어 있고요. 피카츄 얼굴 갖다 만든 것 같고요. 좀 달짝지근하네요. 달짝지근한데 설마 이게 반이 그걸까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, 그리고 음, 포켓몬 피카츄 얼굴이 한 스무 개 정도 들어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음. 근데 너무 설탕이 너무 많다. 예. 음, 근데 먹다 보니까 좀 달달한 느낌이 많고요. 음, 그 뭐야, 성인 권장량이 이십오 그램 정도고 아이들 같은 경우는 뭐 한 이십 그램 미만이라고 그러니까 권장량이요. 자, 그러니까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좀 조심하셔서 그냥 가끔 구입해 주시는 게 좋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. 자, 이렇게 음, 부티실인가 뭐 그렇게 들어있다고 되어 있는데 가위로 자르는데 저번에 자르다가 찢어진 경우가 있어서 걱정이 된다. 가위 나와 주세요. 가위가 어디 갔나요? 조심해서 잘 자릅시다. 자, 저번에 포켓몬 이엑스 카드를 이거 뜯다가 <laughs> 가위로 자르다가 끝에 잘라 먹어서 우리 연사한테 혼났어요. 자, 포켓몬 카드 피카츄 나와라. 자, 또 안 나오니. 자, 뭔가 좀 저 좋은 캐릭터인가 잘 안 잡혀. <laughs> 자, 뒤쪽에 보시면 피카츄가 그랬는데요. 피카츄인가요? 자, 피카츄 어, 캐릭터 나왔고요. 어, 영 점 사 미터에 육 킬로그램 캐릭터고 이렇게 음, 이렇게 이쁘장하게 생긴 캐릭터 되겠습니다. 뭐 이런 데다가 붙여두시든지 아니면은 저기 뭐야 닌텐도나 뭐 좋아하시는 뭐 가방 그런 데다가 붙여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, 자, 피카츄 얼굴을 그린 제품 되겠습니다. 음, 너무 다니까 그냥 이런 제품에 과자가 있다 정도만 알아두시는 거 좋을 것 같고요. 넘버는 삼십육 번.
피카츄가 삼십육 번인가? 하여튼 뭐 메인이 나와서 좋긴 하네. 자, 그런 제품 참고하셔서 드시든지 마시든지 알아서 하시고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